DPF도 하고 검사 불합격 돼가지고 지금 AS <laughs> 하는데 필터 깨끗하다네. 필터는 안 바꾸고 대신에 저기 컨트롤러에 검사 전에 양쪽 버튼 두 개 누르고 있으면은 그 저 뭐야 제연소라나 그게 시작되니까 그러고 나서 들어가라. 그러고 꺼져야 작동 안 하지. 그냥 연기 좀 증량 분사 비슷하게 하니까 그때 검사 걸리면은 그 불합격될 요인이 있다 그 얘기거든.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 좀 얘기해 좀 좋았는데 얘기 안 해주니까. 그리고 붕붕 불어내고 들어가면은 좋을 텐데 문제는 이게 지금 작동하고 있잖아. 이게 바이패스 되는 연료래요. 그거를 촉매 쪽으로 보내가지고 태운다 그 얘기인데, 깜빡깜빡 있을 때는 저게 증량 분사되는 상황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증량이 들어가니까 문제지.